Here we go.
이제 하는 분들은 이제 옛날에 이제 스포가 그래도 인기가 한, 한창 있었잖아요. 그래도 우리나라 대표 FPS 게임이었기 때문에 정 때문에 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제 추억 삼아 하시는 분들도 있고, 거의 추억 삼아 하는 거죠. 정 때문에 하는 거죠. 이게 지금, 지금 나오면은, 이 게임이 지금 나오면 사람들이 과연 많이 하려나?
목표물을 포착했습니다. 제한 시간 내 회수, 안전지대로 복귀하십시오.
배그 같은 게임이랑 비교할 수 있을까요? 지금 똑같이 나왔다면? 아우, 삥. 나 적배했다.
아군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중 밀렸다. 나 중으로 가볼게. 나 낚시야. 뭐야! 어우, 깜짝이야. 와, 놀래라, 씨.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하하, 어두워가지고 똑같이 생겨가지고, 와.
아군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
와, 저 아, 벽이랑 똑같이 생겼네, 색깔이. 와, 깜짝 놀랐네, 씨.
뭐야. 자, 튀진이 어시. 그래, 동건아 반갑다. 들어왔니? 현욱이 hi. 야, 팀풀 오졌다 그냥 서관아 인정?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백업이 살아있어. 와, 삥. 죽 밀렸다. 나 죽 먹으러 갔다 눈 먹었어. 터치 터치. 아, 내일 데스. 아, 기다릴걸 그냥 씨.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빵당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 아깝다 씨. 비공개님은 그래도 많이 봤는데 무공개님은 누구야? 처음 보네. 무공개? 뭐 같은 멤버겠지만. 어, 뭐야? 어? 확 빨렸대. 개피다 나리빵님 개피 나라빵인가 보네. 쌤 실각 한번 잡아보. 어, 어 뭐야? 컷. <laughs> 이분 공을벽 간 거 아니야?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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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있다. 에이라이 씨. 저거 있는데 너너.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눈 대포 하나. 야, 적배 있다. 적배 있다. 삥, 삥 가능? 적배 있어. 음, 난 지금 갈 거다. 멀티킬 한 번만. 제발. 어, 어디야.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 후원 감사합니다. 유하가 유튜브 hi예요. 유튜브 hi. 유하. 시청자님들 다음에 이제, 이제, 아, 이제 오시면, 처음에 오시면 유하 이렇게 하시면 돼요. 유하. 그게 인사법이더라고요, 유튜브는. 가복 밀렸다. 아, 대호님이구나. 대호님 팔천 원 감사합니다. 저, 제가 게임 중이라 못 봐가지고. 대호님 팔천 원 감사합니다. 있다. 어, 삥, 삥 뭐임, 이거.
아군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
뭐야, 이분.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 나 눈 못 갔다. 나 눈인데. 지금 문, 저기, <laughs> 대통령님이랑요. <laughs> 그 다음에 이제 휘둥그레. 우와! <laughs> 위에 뭐야! 중셋, 앵글. 와, 당황했네, 위에 있어가지고. 목격했다, 와.
가복, 가복 좋았다, 가복. 박성환 뭐함? 와, 저거, 저거 스텝 안 좋은 사람 진짜 못하는데 저거, 와, 저 사람 바로 올라갔네, 저거를. 한, 그것도 한 방에. 잘한다. 성우가 저렇게 하는 거 잘하는 분이네. 아니, 아니, 저 점프로 올라가는 거예요, 점프로. 저 올라갈 수 있어요. 포, 아니, 폭으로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점프로 올라가. 점프로, 점프로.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그냥 점프로 올라가죠. 고점으로 올라가죠, 고점으로. 와, 괴돌 보소. 아, 둘 다 개피. 와, 야, 야, 다섯시야, 다섯시, 눈. 와, 눈 다섯시. 실화냐, 씨. 와, 씨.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경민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